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패턴 말고 수선에 관한 내용을 제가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게 스커트예요. 스커트 기성복을 사서 입어 보시면 배가 나오신 분들은 어떤 현상이 생길 수 있냐면, 앞 중심 부분에 치마 끝자락이 이렇게 들리는 현상이 생겨요. 이럴 때 수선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 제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수선이라 하면 패턴을 다시 해서 옷을 다시 만드는 과정이 아니라 주어진 여건상에서 보정을 해야 된다는 개념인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 옆선을 보시면 옆선 허리단과 몸판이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 다트 전까지만 여기를 이렇게 이제 분리해요. 뜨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부분에 여기에 이제 요 부분을 이렇게 찝어 보세요. 이렇게 찝어 보시면 앞부분이 들렸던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는 현상이 생겨요. 여기를 찝으면. 그러면 그 양이 얼마만큼 찝을지는 요 휘어진 양, 뜨는 양을 보면서 찝는 거예요. 그러면 그 양을 이제 없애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놓고 아까 뜯은 부분 뜯을 거라고 하죠. 여기까지 뜯어서 그 양만큼을 이렇게 쳐내는 거예요. 이렇게. 자, 패턴상으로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제 이게 앞판이고 여기 뒷판이에요. 그러면 이 부분을, 지금 여기 부분을 옆수 부분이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잘라내는 거예요. 자, 이게 어떤 논리냐면, 지금 여기에서는 여기서 배가 나온 부분을 채워줄 수가 없잖아요. 지금 옷이 만들어진 상태니까. 그래서 여기서 쳐내는 거, 표현이 그런데 잘라내는 거죠. 패턴상에는 원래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배가 나오신 분들은 앞 중심에서 여기를, 제가 스커트 편에서 그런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어요. 여기를 채워서 요렇게 그려줘야 돼요. 요렇게.
그러니까 지금은 이 분량을 여기서 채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여기 채울 수 없으니까 여기를 잘라내는 거예요. 잘라내면 얘가 그만큼 올라가는 개념이 생기는 거죠. 얘가 끌고 가니까, 끌고 올라가니까 얘가 주저앉죠. 그 논리예요. 그러니까 패턴상은 여기 올려야 되는 건데 못 올리니까 옆선에서 그 분량만큼을 제거해 주는 거죠. 이렇게. 그렇게 하면 여기가 탁 들어가요. 그 양은 배가 나온 사람의 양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자, 오늘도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